엄청 빨라. 이로운. 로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올라와.
로운이네.
가족.
<laughs>
자, 이른 아침에 우리는 투어를 갑니다. 로운이 많이 피곤합니까? <laughs> 새벽 기상이라서 봐준다.
네.
와, 로운이 오는데 지겨웠어요?
어.
<laughs> 엄마다.
어, 여기 시원한 헬멧.
응, 날씨 좋네.
얼굴에 있을까 모르겠네.
그러게, 어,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 봤으면 좋겠다, 그지?
어. 나 돌고래랑.
와! 엄청 빨라! 자, 우리가 탈 배 저겁니다. 어디도 위로 올라갈까? 위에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다.
엄마, 엄마. 수영 건지 발. 수영 건지 발.
음.
저기 노란색 보여? 그게 수영 건지 발. 좀 움직여, 우리. 어.
어어, 저 돌고래래. 가까이 가야 보일 것 같은데? 아, 귀여워. 와! 아, 귀여워.
언니는 어디?
지금 나오잖아, 지금 바로 앞에.
얼굴 보고 싶어, 얼굴.
Number forty-eight, if you've ordered food, it is ready.
어? 얼굴 여기 온다. 여기 밑에.
Baby calf swimming under the water.
애기 돌고래 두 마리. 어, 바로 앞에 있다. 와, 귀여워.
이거 뭐냐?
귀여워. 와. 아, 물 뿜는다.
Dolphins chasing fish there.
기침하고 있다, 서로.
오, 서로 막 부딪힌다. 어머. 우와.
싸운다.
That's some unusual behaviour. There's dolphins.
어머, 신기해. 너무 신기해. 어머나, 저거 봐, 물 뿜는 거 봐. 어, 여기 밑에 또 있어. 또 있어.
If everyone's camera is pointing over the front, it looks like they're hanging around the very front of the boat.
와, 저기 봐.
It's hard to get them to move away from the front of this boat.
누굴까요?
They love The front of Moonshadow four. Idea and move away from us a little bit.
헉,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They are closer to the beach.
이로운 대박.
I've seen those ones again. They might have taken off chasing fish.
저기 봐, 꼬리 수영하잖아.
맞아.
Spent a couple
아, 쟤네. 우와, 엄청 빨라.
콘센트 같아.
우와, 대박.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어, 우리한테만 자꾸
와, 수영 엄청 빠르다.
내 진짜, 진짜 제대로 본 거 아니냐고.
어? <laughs> 아, 맞다고, 이 자식아, 진짜.
진짜. 사랑해요.
내려가봐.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나 혼자 나갈게. 엄마는 겁쟁이니까.
응.
엄마 겁쟁이니까 나 혼자 나갈게.
아, 엄마 겁쟁이 맞아. 갔다 와.
아, 엄마는 겁쟁이래요.
우와.
겁쟁이래요.
우와.
엄마 겁쟁이니까 가지마.
그래, 엄마 여기 있을게. 갔다 와. 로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올라와. 와우. 사막에 도착했습니다.
엥? 사막이 어디 있는데? 아프리카 어디 있어?
아프리카라니.
낙타 볼 수 있어?
저기. 왜?
낙타!
낙타 있어? 우와! 낙타다!
뭐냐?
<laughs> 낙타 체험인가? 낙타 타기 체험인가 봐. 로나, 우리 이거 타고 갈 거래. 자. 여기 앞에 앉아. 완전 무장. 이로. 로나, 지금 사막에 왔어.
아프리카. 아프리카 맞지? 아프리카 맞지?
어, 시드니라니까.
아프리, 아프리카.
여긴 포트 스테판이라는 곳이야.
아프리카. 여기 오아시스 있어? 오아시스 있나?
아니, 없어. 아, 저긴가 보다. 엄마 너무 힘들어. 이로운.
내가 더 힘들다.
야, 엄마가 이거 다 들고 왔는데 뭘 네가 더 힘들어. 로운아, 이거, 이거 자꾸 이렇게 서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는 건 사진이야. 엄마 먼저 내려가서 영상 찍을게.
아,
자, 엄마 먼저 간다.
둘, 셋, 고!
안 내려가는데? 이로운, 내려와.
엄마, 비켜!
네가 내려와. 나온다.
<laughs> 손으로 팍팍 밀면서. 옳지. 어이구. <laughs> 뭐해?
공장?
여기 와인 우리 이제 시음해보러.
공장이 어디 있어 이제?
와, 저기 포도나무인가 보다. 지금 겨울이라서 없는데.
그러게. 와인이 뭐야?
술!
이거?
아빠가 마시는 맥주 같은 거 있잖아.
어. 어. 만든
와인이라는 술도 있는 거야. 맥주라는 술도 있고 와인이라는 술도 있고. 와, 하늘 봐. 날씨 좋다. 도착. 좋아하겠다. 엄마가 맛보고 어떤지 말해줄게.
이거.
어, 마음대로 만지지 마세요, 지금부터.
Cures. Number one is Moscato, fruity and citrusy. As I pour, please take and do a circle.
우와.
자, 하나씩 갖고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주시면
나 맛있는.
자, 엄마, 어.
뒤에 분들도 이렇게 갖고 멀리 가지 마시고. 자, 그리고 다 드셨으면 이쪽으로 다시
아, 향만 맡아봐, 향만.
어,
오시면 두 번째 그 와인을 또 이렇게.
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응.
다 먹어. 맛있으면.
음. 음.
예, 예.
오! 완, 완전 포도 주스 맛이야.
다 마셔. 다 마셔.
음.
맛있으면.
음, 음.
아,
Number three, number two, number two is a cold Shiraz, Tomaree Red.
예. 자, 두, 자, 두 번째 거요.
Very good with Korean barbecue or spicy food.
어, 피 같다.
Just can't have a child here because of the
무서워.
자,
alcohol.
향 맡아봐.
자, 이것도.
Number two, Tomaree Red, Spanish style cold Shiraz.
음, 요것도 포도향.
Very good with Korean barbecue.
<laughs>
Grape. Number three is Golden Sand.
자, 그, 그 캐나다산이 원산인데 이제 아이스 와인이라고, 예, 굉장히 다를 거예요.
Number three,
어.
just on the table.
예, 그 그냥 테이블에 놔주시면은.
음.
Barrel aged tawny port. Number four is port wine. This is the last one, number four.
엄청 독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마지막이지.
응, 이게 마지막인데.
자, 그 여기 샤프 마시고 바깥쪽에 카페에서.
Hi, twenty.
Yes, we want caramel macadamia.
Uh, it's caramel macadamia.
Yes.
Yep.
오.
Oh, making it hard for me today.
<laughs>
Get there.
그 머리를.
힘들다. Thank you.
Thank you.
어, 거기 앉아. 야, 여기 카페 엄청 예쁘다.
엄마, 아.
엄마, 아.
알겠어. 네, 여기 있습니다. 아, 해주세요. 자, 여기요.
아, 다시 엄마, 아. 진짜 줘야 돼, 이번에는.
음.
아.
네.
또. 야, 이거 다 먹었지.
어. 이만큼 남은 거를
로운아, 로운아. 피, 피자 굽는 화덕이야. 피자 굽는 거.
알아, 알아.
여기 피자 만들고 계시지, 옆에? 와, 진짜 좋다.
여기
아, 아니야. 로운이 거 아닌 건 건들지 않아. 와, 와, 로운아, 이리 와봐. 엄마 여기서 로운 사진 한 장 찍자. 자, 하나, 둘, 셋. 좀 더 멋진 포즈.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또 조금 더 뒤로 가서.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로운, 이제 우리 집으로 돌아갈 건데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너 모래썰매 재밌었지?
아,
아, 근데 오늘 원래 날씨가 안 좋다 그랬거든? 비 온다 그랬거든? 엄마 엄청 걱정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날씨가 너무 예뻐.
비 예보가 이상한 거 아닐까?
아, 우리 로운이 요정님이 아주 그냥 날씨 요정님이 또 열일했나? 우리 오늘 돌고래도 보고, 맞아.
응.
돌고래도 우리 바로 앞에 왔었잖아.
어.
어? 썰매도 우리가 제일 많이 타고 우리가 제일 잘 놀았다, 그지?
어. 디그디그 춤에서 우리가 그다음에 제일 많이 쳤잖아.
음. 야, 집으로 가자. 하이파이브.